그래서 우선 일단 이 시간표는 토요일, 일요일 이번에 개강을 하는데 보통 일요반이 더 빨리 마감이 되니까 일요반 저거 하실 분들은 이제 일요일은 먼저 좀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는 거의 비슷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규 수업 시즌 일 수업, 제가 하는 수업은 두 타임 진행이 될 거고요. 클리닉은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날 요 셋 중에 하나를 오시는 거니까 총 아홉 개 타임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요일 날 세 타임 있고요. 목요일 날 세 타임 있어서 총 아홉 개 타임 중에 네 시에 한다 그러면 네 시에 오면 안 돼요. 네 시부터 시험이 시, 시작이 하니까. 그럼 만약에 애가 좀 늦게 오면 혼자 봐야 돼요. 혼자 보면 애가 진지해지질 않아요, 아이들이. 그리고 저학년이라서 피곤하잖아요? 그럼 시험, 문제 풀다가 잘 안 풀리죠? 그럼 애가 어떨 것 같아요? 네, 자요. 그럼 직원들이 씨씨티비 보고 가고 깨워요. 그러면 이미 난 잤잖아요? 그럼 내가 지금 최선을 다해도 시간이 부족해졌죠? 그러면 그냥 제가 풀고 싶은 것만 이렇게 풀어요. 네. 그럼 남학생들만 이러냐? 안 그래요. 요즘 여학생들도 그냥 이렇게 하다가 좀 어렵다 이러면 자존심 상해서 안 해요. 그 제가 이렇게 입학 테스트 같이 이렇게 하는 건 입학 허용 테스트가 아니라 아이의 기본적인 문해력 테스트거든요. 문해력과 독해력 테스트. 근데 부모님들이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 애가 지금 공부를 좀 잘 안 한다. 근데 내가 간신히 설득했다. 근데 이걸 보고 애가 거봐! 이럴까봐 걱정이다. 이런 부모님도 계시는데 언젠간 까발려지지 않겠습니까? 계속 숨기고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이따 요거는 나중에 신청하시고 와서 보시면 학원에서 연락이 갈 거예요. 아이가 기본적인 화법작문, 대화의 원리를 얼마나 이해하는가, 말귀를 얼마나 알아듣는가, 그러니까 대화가 가능한 아이인가, 중학교 문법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기본 글 읽기의 비문학 독해 능력은 어느 정도인가, 시 감상 능력은 어느 정도인가. 소설은 대신 현대와 고전을 나눠서 다 테스트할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것만 딱 테스트합니다. 그렇게 해서 기본적인 거 본 다음 학원에서 나중에 저희도 아이에 대한 정보는 계속 가지고서 활용을 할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신 기간에만 클리닉이 자유롭게 되고요. 평소에는 시간을 준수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수업이고, 어, 일월 이십구일 날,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 날 원서 접수하시잖아요. 오일까지 하시는 거예요. 물론 이거 어떻게 원서 접수하시는지 혹시 모르실까봐 경험 다 있으시죠? 어, 없으세요? 그래서 제가 제일 뒤에 넣어놨습니다. 작성법. 만약에 저희는 양정고밖에 없잖아요. 자사고는. 자사고는 양정고밖에 없어요. 만약에 우리 아이 양정고 보내겠다 이러면 일 단계에 일반고를 지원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일 단계를 아예 지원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나 그냥 일반고 지원하겠다 그러면 두 번 지원할 수 있는 거예요. 일 단계, 이 단계. 그래서 총 일 지망, 이 지망에서 총 네 번 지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단계와 이 단계를 같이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일 단계와 이 단계를 같이 해주시면 이 뽑는 퍼센트가 있거든요. 뺑뺑이에요. 네, 뺑뺑이기 때문에 퍼센트로 가는 거라. 네. 근데 만약에 양정고 하면 양정고 만약에 탈락이잖아요. 근데 뭐 양정고 탈락할 일이 있겠습니까? 뭐 경쟁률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근데 탈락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어쨌든 이 단계에서 어, 일반고밖에 지원을 못하니까 일 지망, 이 지망 이렇게 지원을 하니까 안 되면 이제 삼 단계로 빠지는데 삼 단계는 학부모님들이 하는 게 아니라 교육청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청에서 알아서 학생 모집 인원이 부족한 학교 이렇게 해가지고 그 학교들을 중심으로 강배를 하는 거예요. 강제 배정. 그래 보시면 되고, 그래서 어, 십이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원서 접수하는데 혹시 어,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학교에서 전화 옵니다. 어머니 실수하셨네요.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네, 그럼 다 고쳐줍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날짜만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월 이십구일 날 학교 발표가 나면 학원에서는 이때 학교별 수업이 진행을 하는데 제 수업을 듣는 아이들은 그냥 이때까지 들은 다음에 여기 학교별 담당 선생님이 클리닉 다 들어올 거니까 이때부터 그냥 학교별 수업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 학교별로 바로 가고 싶다? 그럼 바로 내려가셔도 돼요. 이거는 그때 가서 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거 이제 클리닉 시간 아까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는 뭘 하는지가 궁금하시죠? 아까 제가 뭐 하자 그랬냐면 교육청 하자 그랬잖아요. 그래서 교육청을 최근 거로 우선 일단 아이들하고 총정리를 할 거예요. 전반기는 일월부터 유월이고요. 그래서 이때 고일 모의고사가 다 총정리가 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 십일월 달에 십일월 십오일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때 먼저 선행하는 거예요. 걔네들은 먼저 고일을 더 많이 푸는 거예요. 후반기가 되면, 즉 칠월부터가 되면 고이 거로 모의고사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가 고이 걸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학교 내신에도 한 학교 위에, 한 학년 위에 거를 부교재로 많이 써요. 외부 지문도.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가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성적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네, 시험 끝나고 나면 성적표 보내드리고, 요거는 이제 아이 테스트 만약에 하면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갖다가 넣는 건데, 뭐 이렇게 뭐 얘가 육십팔 점 받아서 사 등급이다. 그런데 뭐 지금 보니까 인문사회 과학기술에서 어 얘가 뭐 일곱 개를 틀렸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럼 이런 거 봐가면서 이제 아이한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또 개별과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이제 코칭을 해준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적표 이제 바로 해서 보내드리는데, 평균은 다 집산이 돼야 되는 거라 저희는 아이가 시험 끝나면 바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어, 평균 궁금하시면 나중에 또 따로 좀 물어보시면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개별 과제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영역이 좀 나뉘어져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 과학기술 파트가 총 팔 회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예비고일이라서 되게 적은 거예요. 학년 올라가면 이게 엄청 빼곡해져요. 그리고 문항수도 예비고일은 삼십 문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일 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얘한테 삼십 문제만 추가 과제 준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오십 문제로 바뀌어요. 그리고 난이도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난이도를 두 개로 나눠요. 그러니까 아이들 수준이 달라지니까. 근데 지금은 다 해야 될 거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개별 과제 하고 이러면 부모님들한테 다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어휘 시험 같은 경우에는 요번 방학 때는 고전어휘, 아까 말씀드렸죠? 문법. 이 시험을 그 한, 한 주에 한 백 문제 정도 풀 거예요, 애들이. 그러면 그 충격받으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최종 점수가 아니라 처음 점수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육십팔 막 이럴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칠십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럼 삼십 점 받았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러면 우선 일단 아이들이 너무 생소한 걸 배웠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다시 시킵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를 바꿔서 제시를 봐요. 그럼 그때마다 문자 보내드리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통과될 때까지 시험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통과가 되면 이제 아이가 이제 귀가하면서 문자가 갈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고전어 이런 문법 제일 어려운 거 하기 때문에 애가 막 통과 못해도 너무 걱정 마시고 매년 보면 딱 한 명 정도가 통과하더라고요. 딱 한 명. 어떤 아주 독한 여학생 하나? 네. 그런 애 하나 통과하고요. 나머지는 뭐, 뭐 지들끼리 막 잔치가 나요. 그래서 와, 너 칠십 개야? 아, 졌네. 나 칠십일 개인데 막 이러면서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시험을 좀 아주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시험을 좀 볼 겁니다. 왜냐면 얘는 암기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암기해도 나중에 다 있거든요. 그 다음 어휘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휘 시험이 이제 주관식, 객관식으로 진행이 돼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얘 어휘는 다 맞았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처음 봤는데 마이너스 영이니까 다 맞았다. 그러니까 절대 칭찬을 하시면 안 돼요. 대신 못했으면 혼은 내셔야 되는 거죠. 원래 다 맞는 게 정상이잖아요. 시험이니까. 근데 지난 수업 복습 테스트를 봤더니 얘가 백네 문제 중에 열, 얘 엄청 잘한 애를 지금 넣어놨네요. 그래서 얘는 개별 과제를 문학 파트에 고전소설 일 회, 현대소설 일 회를 수령했다는 건 얘가 우선 소설 읽기와 같은 읽기 능력이 먼저 좀 필요한 아이다라고 볼 수도 있고, 같은 거를 줬기 때문에 아마 소설 읽는 거에 대한 경험이 거의 없는 아이라고 봐서 이걸 먼저 줬을 거예요. 네. 전반적으로 잘하는데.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 보내드리면, 아, 과제 뭐가 나갔구나, 점수 몇 점이구나. 그 다음에 모의고사 성적표는 아까 파일로 이거, 이거로, 요거, 요거로 드리잖아요. 네, 요거는 그 학원 친구 그거로 이제 발송이 되거든요. 네, 그거로 이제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